의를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의를위하여, 의를. 여러분들, 의가 뭐예요? 의가? 의는, 글쎄요. 의는 하나님 말씀 자체예요. 하나님 말씀 자체예요. 말씀 때문에 한마디로 핍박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의로워요. 하나님 말씀은요, 순결해요. 하나님 말씀은 의 자체예요. 자, 다시. 하나님은 의예요. 그렇죠? 하나님은 의로운 존재. 한마디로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건 주님 때문에 핍박을 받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핍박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때문에 핍박을 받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말씀을 행하는 것 때문에, 말씀 그대로 행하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는 거예요. 제가 그전에는요, 이 의가 뭐냐 몰랐다니까. 근데 성령의 통치권 안으로 들어가니까 여러분 생각해봐요. 의가 뭐야? 무결점. 여러분들 세상에 무결점이 뭐야? 의라는 건요, 의라는 건 틀린 게 없는 거야. 의라는 건요, 거짓이 없는 거야. 의라는 건요, 다 옳은 거야. 뭐예요? 하나님밖에 없어. 하나님 말씀밖에 없어. 그렇죠? 하나님 말씀밖에 없어. 하나님밖에 없어. 예수님밖에 없어요. 성령밖에 없어. 한마디로 예수님을 위하여 핍박을 받는 거야. 하나님 말씀 때문에 핍박을 받는 거야.